나눌 수 있는 목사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가지 말씀을 더 드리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살아가며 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랑이란 말이 우리 한국말의 옛말로 사랑하다는 말이 괴다라고 한다는 말입니다. 괴다라는 말을 쓴다 그래요. 예, 괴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생각하니까 참 보고 싶다. 이런 게 사랑한다의 말이랍니다. 그래서 네, 딱 이야기할 때 우리 사모님하고 목사님들이 싹 이렇게 쳐다보시면서 서로 <laughs> 눈빛 하시는 거 보셨습니까? 네, 우리 서로가 생각하고 그리워하며 아름답게 사는 우리 김계정 목사님, 김영희 사모님 축복된 삶이 되길 바랍니다. 빛으로 살아오신 80년, 50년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빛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는 꽃길만 걸으라고 축복의 말씀을 나눕니다. 하지만 흙길도 걸었고 돌짝길도 걸었고 어떤 때는 힘든 가시밭 역경도 겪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정말 참 감사합니다.